검정콩의 단백질과 항암력, 항산화 물질의 소화 흡수를 높이는 방법입니다. 소화를 방해하는 콩 껍질 안에 피트산과 렉틴은 냉장고에서 열두 시간 이상 물에 담가두고요. 단백질 소화효소를 방해하는 트립신 저해제는 백 도씨에서 오십 분 이상 가열해주면 없어져요. 소만 검정콩과 서리태콩입니다. 소만 검정콩 안에는 항암 효과가 아주 탁월하고요. 단백질 함량도 백 그램당 오십 그램 이상이에요. 항산화 물질도 일반 검정콩에 비해서 두 배에서 네 배가 높아요. 소만 검정콩입니다. 암세포 증식 억제 및 종양 크기를 현저하게 줄어들게 만들어 항암에도 아주 좋아요. 폴리페놀, 플라보노이드, 이소플라본, 안토시아닌이 일반 검정콩에 비해서 두 배에서 네 배가 많아 항산화 성분이 아주 강해요. 면역력에도 아주 좋아요. 두 번에서 세 번 씻어주세요. 껍질에는 독성이 있어요. 독성을 제거해주기 위해서 콩 분량의 세 배의 물을 붓고 열두 시간 냉장고에서 담가두세요. 냉장고에서 열두 시간 불려준 소만 검정콩을 세 번에서 네 번 씻어주세요. 물에 껍질에 있는 독성이 우러나 있어요. 물은 버려야 돼요. 냄비에 부어주고요. 다시 한번 헹궈주세요. 알칼리 정수기 물을 불린 콩에 일 점 오 배를 부어주세요. 검정콩을 백 도씨 이상에서 오십 분 이상 가열해주면 트립신 저해제가 제거됩니다. 하얀 거품은 콩 안에 있는 사포닌 성분이에요. 트립신 저해제를 제거하기 위해서 백 도씨 이상에서 오십 분간 가열해준 소만 검정콩입니다. 전기밥솥이나 압력밥솥은 콩이 잠길 정도만 넣으세요. 가열 시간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적당해요. 제가 냄비로 백 도씨 이상에서 오십 분 이상 가열하는 이유가 압력밥솥으로 가열하면 이렇게 콩물이 흘러나와서 냄비로 해요. 초가 흔들릴 때가 되면 이렇게 검정물이 흘러나와요. 압력솥 뚜껑이 이런 상태가 돼요. 압력솥으로 삼십 분 이상 익혀준 상태예요. 모든 콩은 이런 과정을 거치면 소화 흡수율을 높일 수 있어요. 특히 췌장암 환자는 소화가 잘 안 돼요. 이런 처리를 하고도 소화가 잘 안 되면 두부나 연두부를 이용해서 단백질 보충을 하세요. 조그만 사각 큐브 형태의 실리콘 용기에 넣은 다음은 냉동실에서 보관해요. 냉동실에 보관했다 밥이나 콩자반, 두유로 사용해요. 소만 검정콩으로 만든 콩자반입니다. 강황이 한 큰술 들어가서 잡곡밥 색이 노래요. 검정콩 두유입니다. 췌장암 환자를 위해서 아침 영양식에 섞어서 먹을 소만 검정콩 가루입니다. 볶지 않고 찐 다음 말려서 분쇄기에 갈은 거예요. 고기에 단백질 섭취를 하지 않고 콩이나 견과류 등 식물성 단백질을 보충을 해요.